스타 세대가 아니긴 해요.
저글링 공 하는 거요?
응? 어?
저희 스타 세대가 아니긴 해요.
아, 니네 스타의 그 저글링 러쉬 몰라?
모르죠.
저글링 러쉬요.
오.
저그는 알아요.
그러니까 저그를 막 개떼같이 보내는 거 있잖아요.
아, 그게 홍진호가 하는 거 아니에요?
뭐 홍진호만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홍진호가 저그긴 했죠.
조금씩 조금씩.
어, 모르는구나.
저그?
그래서 저글링 러쉬라고 그냥 개떼같이 그냥 막 물량 공세를 막 보내면 저그가 금방 나오거든.
몰라요, 저도.
막 애들이 금방금방 나오니까 뭐 zealot 같은 거, 아, 모르나 얘네도? zealot은 오래 걸리거든요.
사드론?
야, 거기까지 모르겠네. 오래 걸리는데 저그는 금방금방 나오니까 막 그냥 물량 공세를 막 가는 거예요.
아, 저그가 그 혼돈 저그예요? 혼돈 저그?
운동?
뭐 내가 지금 뭘 잘못 들었나?
아니 아니.
잠깐만. 지금 녹화되고 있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아, 이게 막 그거 막는 거 아니에요? 그 미네랄 텐.
네, 스타 해보셨어요?
아, 해보기는 했죠. 근데 잘 못해요.
음.
아니요.
뭐 어쨌든 네. 뭐 그래서 옛날에는 그 저글링 러쉬에 빗대서 초등학생들이 방학만 되면
뭐지, 야구도. 초글리.
조글기.
PC방에 막 달려온다고 막 초글링 러쉬 막, 아니 초글링 러쉬, <laughs> 초글링 러쉬라고 했거든요. 뭐 그랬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어부단가 1수부터 보시겠습니다. 이 중에 시름 없으니 어부의 생애로다. 자, 이 사람은 지금 걱정 근심 없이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부는 물고기를 직업적으로 낚는 사람이 아니라 유유자적하게 고기잡이를 즐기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자연 속에서 아주 즐겁게 잘 살아가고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일엽편주에다 네모하시고요. 아까 주는 배주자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다른 건 몰라도 그냥 배다라고만 생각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만 일엽편주라고 하는 것은 일엽이 나뭇잎 하나를 말하는 거예요. 편은 조각이란 뜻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뭇잎만큼 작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일엽편주 네모하셨으면 거기다가 어떤 것을 상징하느냐?
소박한.
소박한 삶을 상징한다. 자, 이런 일엽편주를 만경파에 띄워두고라고 하는데요. 만경파 동그라미. 이 만경파에서 우리가 아는 한자가 있나요? <laughs> 아, 만자 정도는 아니죠.
만, 만, 만.
1만만. 네, 1만 만자에 파는
네.
네.
물결. 우리가 파도할 때 그 파자입니다.
아,
예, 경은 이제 이랑이라고 해가지고 그 밭을 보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있죠? 그래서 물결이 이렇게 치잖아요.
방이랑
예, 그런 것처럼 만 개의 이랑의 물결, 한마디로 물 위에 뛰어났다. 요 정도는 알아야 돼요. 만경파는 결국 자연을 의미합니다. 자연, 이렇게 동그라미 하시고 자연이라고 쓰세요. 만경파에 뛰어들고 인쇄를 다 잊었습니다. 그럼 잊었다는 것은 그 잊음의 대상은 좋은 게 아니었겠죠. 그래서 인쇄에다 세모하시고 사람 사는 세상이니까 속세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인쇄를 다 잊었거니 날 가는 줄을 알겠느냐. 즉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즐겁게 잘 살고 있다 라고 해서 설의법이 사용이 되었다. 한가로운 정서를 노래하고 있구나. 요 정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어렵지 않죠? 바로 이수. 굽어 보면 천심녹수. 자, 천심녹수에서 아는 한자.
천,
천 무슨 천?
일천천, 수, 물수,
일천천. 또 수, 물수, 녹,
푸를모,
푸를 녹. 자, 심은 이제 모르죠.
깊으심,
오, 깊을 심자는 아니긴 합니다만 예, 비슷한 거예요.
까비,
그래서 천심이라서 그러니까 아주 천길 길이, 아주 깊은 그런 푸른 물을 말합니다. 그럼 천심녹수도 결국은 자연을 상징하기 때문에 동그라미 하시면 되겠고요. 자, 천심녹수 동그라미 하셨고 그 다음에 바로 사선을 그으세요. 굽어보면 천심녹수까지 하나를 쭉 줄을 딱 그으시고 사선을 그으시고 돌아보니 만첩청산. 자, 요것도 동그라미 하세요. 자, 1만 만자에 뭐 첩은 뭔지 아시나요?
막 겹쳐 있는 이렇게
예, 맞아요. 중첩돼 있다. 예, 청은 푸를 청, 산은 매산자니까 10,000번 겹쳐있는, 뭐 10,000번까지는 아니지만 그만큼 많이 겹쳐있는 푸른 산.
불,
그러니까 이것도 당연히 자연을 상징하니까 좋은 거니까 동그라미를 했어요. 그럼 우리가 이수의 첫 번째 초장 부분에서 사용된 표현법은 뭐라 볼 수 있습니까?
대포법?
예, 대구법이 사용이 되었죠. 비슷한 문장 구조가 두 번 반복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사선을 그어서 알려드린 거고요. 이렇게 자연이 그득그득한 곳이니까 십장 홍잔이 얼마나 가렸는가. 아, 홍진이죠.
네.
네, 십장 홍진이 얼마나 가렸는가. 십장 홍진 요거는 뭔 뜻이에요?
열,
열 십자에다가
뭔지 아시죠?
네, 그 어떤 길이의 단위를 나타내는 장입니다.
아,
자, 홍은요.
붉은 거,
붉을 홍, 진은 예, 티끌진 또는 먼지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십장이니까 아주 두껍게 예, 쌓여있는 붉은 먼지를 얼마나 가렸는가.
네.
뭐가 가렸을까요?
이게 홍시 도시 이런 거 아니에요?
아, 도시라는 뜻은 아니고, 아, 그러니까 조금 다른데 속세를 말하는 거죠.
아, 그래요? 속세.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아스팔트가 없으니까 흙을 다져가지고 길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사람들이 많이 다니면 다닐수록 그 붉은 먼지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홍진이라고 하면 속세를 말하는 거니까 이 동그라미 친 자연과 십장 홍진은 서로 대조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두 가지에다가 화살표 반대 표시하시고요. 공간의 대비가 일어났구나. 이 깊은 물과 푸른 산이 속세를 가리고 있으니까 좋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다가 강호에 월백하거든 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강호는 무슨 강?
강,
강강자, 호는 호수.
호수,
다시 말하면 뭘 대표한다?
자연.
자연을 대표하니까 이 자연에 달이 하얗게 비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강호의 월백에 동그라미 하시면 되는 거고요. 너무 좋으니까 더욱 무심하여라 라고 돼 있을 때 고전을 보실 때는 무심하다는 것이 무관심하다, 뭐 쌀쌀맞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그, 욕심이 없다.
욕심이 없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자연만 즐기면 되고 자연에 몰입하면 되기 때문에 세속적인 욕심 같은 거는 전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삼수로 가시겠습니다. 청하 나왔습니다. 청하가 뭐예요?
세주?
뭔 쓰고죽이야. 12강이, 고전시가 12강이니까 벌써 12시.
12시?
청하에 밥을 싸고, 야, 이때 청하가 밥을 싸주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아,
청이 푸를 청자의 하가, 그러니까 청하가 뭐냐면 여러분들 그 연잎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여기에 밥을 싸고요. 녹류. 아, 청하에다가 동그라미라고 했냐? 아, 동그라미 하세요. 녹류는 뭘까요?
지도.
일단 뭔가 푸릇푸릇한 느낌이거든요.
네.
푸를 녹자에 버들 류자입니다.
음,
푸른 버드나무 가지에다가 고기를 꿰어. 뚫는다는 얘기죠. 고기를 이제 뚫어가지고 먹는 거야. 자, 그럼 지금 이 삼수의 초장도요. 아, 뭐예요? 대구법이 사용됐고요. 소박한 삶이 느껴지는 거죠.
자, 노적화총이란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거의 말의 뜻은 밑에 나와 있네요. 갈대와 억새풀이 가득한 곳이니까 결국 자연과 관련돼 있어요. 요것도 동그라미 하세요. 자, 노적화총에 배를 메어두고 일반 청의미를, 이것도 뜻이 밑에 나와 있습니다. 보통 사람이 품은 맑은 뜻, 이것을, 그러니까 이제 일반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일반적이다 할 때 그 일반이에요. 청의미는 맑을 청자의 뜻, 의자의 만미자니까 맑은 뜻을 품은 맛, 뭐 이 정도죠. 이것을 어느 분이 아시겠느냐라는 말은 자기 스스로가 만족스럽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뭘 알아, 아나 모르나 상관이 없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연의 참된 가치를 모르는 세태에 대한 탄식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좋은데 이거를 누가 알고 있겠냐, 아무도 모르는구나, 뭐 이렇게도 해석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1수, 2수, 3수 이렇게 봤고요. 특히 1수, 2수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인쇄란 말도 나왔고요. 십장 홍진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정말로 자연에 몰입해서 속세가 떠올리지 않으면 어쩌면 이런 말을 하지도 않을 수도 있는데, 자꾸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봤을 때 결론적으로 우수에 저런 말이 나온다는 걸 보면은 여전히 마음속에 조금씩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건 아닌가라고 이제 추측을 해보는 거예요. 이제 사수 가시겠습니다. 산도 뭐 산자는 뭐 당연히 그냥 마운틴이고, 두는 뭐예요?
왜요?
네. 강민이 웃은 건가?
네? 아니, 아니.
강민이 웃었어? 왜 웃었을까?
모르겠는데 저 마운틴이라고.
마운틴이 웃기다고요?
아, 마운틴 듀?
그거요.
다른 거 생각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에이, 그런 거 아니에요.
왜 웃... 아니 뭐가?
아니.
뭐?
아니, 갑자기 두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다른 것 때문에 웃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게 웃길 포인트가 없거든요.
아니, 마운틴 듀라고 생각했어요.
마운틴 듀.
별거 아니에요.
음료수 마운틴 듀. 네. 자, 머리도 짜죠.
네.
그러니까 산 머리니까 산 봉우리 같은 걸 의미할 수 있고요. 한운. 한은 뭐야?
네.
한? 춘 거. 춘 한.
그 한자가 아니에요. 요거는 한가롭다.
음,
한가로운 구름이죠? 네, 한운 동그라미 하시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은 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자 공부를 하시는 건 좀 시간이 좀 부족할 수 있겠습니다만, 좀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내가 대충 요런 느낌이다라는 걸 알면 문제를 풀고 본문을 해석하는데 좀 도움이 돼요. 그래서 한자를 아는 게 좋긴 좋습니다. 자, 한운이 일고 수중에 백구가 난다. 뭐 수중은 이제 물속에 백구가 난다라고 하는데, 백구가 일단 뭘까요? 이건 진짜 많이 나온 거예요.
갈매기
흰 갈매기를 말하죠. 그래서 백구 동그라미 하세요. 그럼 백구가 설마 물속으로 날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냥 물 위로 이 정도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럼 지금 이 사수의 초장도 백구법이 사용됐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무심코 다정한 것이, 자, 욕심이 없고 정이 많은 것은 이 두 것이로다. 이 두 개만 있으면 자기는 충분해. 일생의 시름을 잊고 밑줄 너를 좇아 놀리라 라고 했을 때 이 너는 한운과 백구 두 개를 의미할 수 있겠죠. 이 사람이 아닌 것을 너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일단 의인법 사용됐고요. 자연과 함께 논다는 얘기는 그만큼 함께하고 하나된 경지에 이르기 때문에 물아일체의 경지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1수에서 4수까지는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물씬 물씬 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5수에서 약간 정치적인 그런 마음이 남아있다. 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눠드린 문학 부분은 이제 다 끝이 났어요. 원래 뭐 좀 더 드릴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 독서 부분이 하나만 했죠.
네.
우리가 두 개 했나요? 두 개? 지금 숙제로 두 개 맞췄으니까 나머지가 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이게 다음 주에 새로운 수능 특강의 정보가 나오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문학 현대시부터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오늘은 좀 독서를 좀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는 못 풀어도 좀 일단은 좀 비율을 좀 맞춰볼게요. 일단 고전시가 12강은 숙제로 하시는 거예요.
어느 정도 연계돼요?
네, 뭐라고요?
수능에서
아, 연계요? 아, 고전 시간이라고 써버렸네.
잠시만.
<laughs> 갑자기 타임머신인 줄 알았네. 12강의 숙제고요. 연계는 일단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그냥 안 된다.
간접 50% 아니에요?
네, 간접 50이란 말은 그냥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옛날에 직접 70%였거든요.
네.
네, 근데도 거의 안 됐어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소설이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소설에 그 없는 부분 있잖아요. 그 수능특에 없는 부분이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독서다. 그럼 어떤 독서 지문에서 어떤 개념이 슬쩍 지나갔잖아요. 그럼 그게 이제 전체 주요 소재로 나올 수는 있어요. 아니면 주요 소재를 실제 수능에서 이제 그냥 슬쩍 지나가는 정도, 그냥 배경지식을 살짝 깔아놓는 요 정도 수준이지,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을 풀어서 수능을 잘 본다는 거는 원래 그냥 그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그거를 풀어서 잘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은 다른 걸 풀어도 잘했을 거야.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 정부에서는 가급적이면 사교육을 좀 줄이고, 정부에서 가르쳐주는 그런 지침에 따라서 해도 수능을 잘 볼 수 있다. 이거를 이제 계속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수능 특강과 완성을 이제 연계 교재라고 하는데, 사실 보세요. 내가 문법을 선택을 했다. 문법은 사실 100% 연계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걸 공부해도 100% 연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말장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실 정도예요. 안 나올 수도 있다. 물론 재작년 수능에서 그 브레턴 우즈라는 그 금본위 체제라는 게 있었어요. 금과 돈을 이제 연결시켜서 금을 기준으로 돈의 가치를 매기는 그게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굉장히 좀 뭐랄까 영향이 좀 컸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가 좀 한번 있었고요. 나머지는 별로 기억이 안 난다는 얘기는 별로 그렇게 영향이 없다.
수택에 있던 게 나온 거예요?
수특에 있는 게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해야 돼요.
그 꽃 뭐죠?
예.
이번 수능 뭐냐 비문학 꽃게
음지의 꽃이요? 아, 꽃게요. 예, 꽃게.
그것도 있었던 거 아니에요? 수특에.
글쎄요, 나는 그걸 본 기억이 없어서 그게 되게 어려웠거든요. 그걸 많이 틀렸거든요.
뽑기가 되게 어려웠다고
예, 그래서 그거는 직접 연결되지 않았다. 예.
그럼 막 이강이나 그런 게 더 잘 맞춰요?
어떤 거요? 이가?
이강, 간쓸개?
이? 간쓸개요?
그 사설 모의고사.
아, 그건 아니에요. 예, 그건 아니고 누구도 맞추기 어렵습니다. 예, 다만 2년 전에, 아까 말했던 2년 전에 브레턴 우즈 체제가 나올 것이다. 그거랑 그 다음에 만분간가가 나왔어요. 그 두 가지는 선생님이 예측한 게 나왔다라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둘 다 예측하셨어요.
와, 좀 더 잘 나올.
어, 그럼 실제 수능보다 연기가 더 잘 됐네. <laughs> 수능 특강보다.
선생님이 학원 강사 하면서 딱 맞춘 게 딱 두 번이거든요.
아,
그게 두 개가 그때 몰빵이 됐어요.
어,
딱 두 개 맞췄는데, 그냥 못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그 해만 이상하게 운이 좋았다. 그래서 어쨌든 그때는 좀 대학을 좀 잘 갔어요.
어,
뭐 나 때문에 잘 갔겠냐? <laughs> 어쨌든 느낌이 오 그래도 잘 풀린다 이런 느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하고, 뭐 이제 그 학생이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생각을 많이 하는 대학교 있잖아요. 이것저것 한번 이제 고려해보는, 거기를 가서 좀 다행이었죠. 근데 그 학생은 원래 잘하는 학생이어서 <laughs> 원래 잘해서 뭐 딱히 내가 잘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각 분야 7강, 8강 중에서 사회 7, 과학 7을 풀었으니까 이번에 순서대로 인문 7, 주제 7 요쪽으로 한번 가시면 되겠는데요. 아, 너무 어려운 거를 풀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건 숙제로 하시면 되는 거고, 쉬운 거 하면서 한번 감각만 익히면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아이쿠, 이거 뭐 이건 인문예술 7강부터가 그냥 뭐 쉬운 게 나왔네요. 네.
저 모르고 있는데 7을 여기 했어요.
네?
여기를 숙제인 줄 알고 해버렸어요.
해버렸다고요?
네.
아이쿠, 이거 큰일 났네.
아, 또 시작이야.
그러면 어디를 했어?
또 시작이야.
이거.
이거 말고는 안 했어 그러면?
네.
아유, 오케이. 그럼 요거는 일단 제외. 그럼 주제통합 7강으로 가자.
아, 그래요?
주제통합 7강이 더 쉬워요. 더 쉬워. 자, 주제통합 7강은요 여러분들 7분
7분
30초.
30초요.
이거 7분 30초?
네, 요 안에 풉니다. 이게 지금 6문제니까요. 한 문제당 1분대로 푸시면 돼요.
가능한가요, 그거?
가능합니다.
되나?
이거를 선생님이 직접 다 풀어봤고, 그리고 지금까지 여러분들 선배들, 그리고 여러분들 말고 다른 반, 다른 학원 이걸 다 풀려보면 느낌이 있어요.
네.
아, 요 정도면 웬만하면 푼다.
근데 이거 전체 다 읽어보고 푸는 게 낫죠?
전체 다 읽고 문제를 풀려고 하면 안 되고요. 왔다 갔다.
아, 2분.
그렇게 해야 돼. 안 그러면은 시간을 이 안에 못 풀어요. 결국 수능은, 특히 국어는 시간 싸움입니다. 몰라서 못 푸는 느낌보다는, 물론 몰라서 못 푸는 것도 있는데, 시간 안에 맞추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못 푸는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정도는요, 오답률이 굉장히 낮거든요, 지금. 네, 오답률이 낮기 때문에 이 정도는 여러분들 7분 30초 안에 풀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핸드폰으로 시간을 잴 거예요.
예.
귀찮아.